네, 반갑습니다. 꿈이 이루어지는 따뜻한 행복도시 김해 홍태호 김해시장 안사람이자 김해시 여성단체협의회 명예회장 김민서입니다. 올해로 두 번째 맞는 명랑운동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무엇보다 이 자리에 초대해 주신 인제대학교 김영미 미래교육원장님과 인제대학교 여성지도자회 전민경 총동문 회장님을 비롯한 동문들과 신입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성 지도자로서 끊임없는 자기 개발을 통한 성장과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지역 주민의 한 사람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축하 공연과 장기자랑, 노래자랑 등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명랑운동회를 통해서 동문들이 더 화합하고 단합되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네.